김 교사는 수업 시간에 영화 미션에 삽입된 가브리엘의 오보에 가락에 피아노 반주를 붙여 들려주고자 한다. 가락에 어울리는 화음 반주를 다음과 같이 붙일 때 괄호 안에 들어갈 화음을 코드 이름으로 쓰시오. 이 문제는 화음 기호를 로마자가 아닌 chord name으로 표기하는 문제입니다. Chord name을 알기 위해서는 코드를 구성하는 각각의 구성음을 모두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. 괄호 안의 구성음은 다음과 같습니다. E 플랫, G, B 플랫, D, A 모두 다섯 가지 종류의 구성음이 나타납니다. 여기서 주의해야 하는 음이 바로 A음입니다. A음은 높이가 다른 화성음인 B플랫과 G 두 음을 순차적으로 경가시키는 경과음입니다. 경과음은 비화성음이므로 화성음에는 포함되지 않고 나머지 음들만 화성음에 해당되겠습니다. 근음인 E 플랫을 기준으로 G, B 플랫, D 즉 장삼화음의 근음으로부터 장칠도의 음이 더해져 만들어진 메이저 세븐 코드. 정답은 E 플랫 메이저 세븐입니다.